헤럴드 팝등호 배재령 기자, 윤계상 결혼식 현장이 공개됐다. 구일 가드 김태우 아내 김혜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너무 축하해요 두 분이라는 글과 함께 근황을 담은 사진을 여러 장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김혜리는 윤계상의 야외 결혼식에 초대받아 현장을 카메라에 담고 있는 모습. 너무 예쁜 새 신부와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는 윤계상의 모습이 무척 행복해 보인다. 한편 윤계상은 이날 혼인신고 일 년 만에 서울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웨딩마치를 올렸다. 윤계상의 아내는 오세 연하의 뷰티 브랜드 대표로 알려져 있다. 윤계상은 제 아내가 될 사람은 좋은 성품으로 주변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다. 저의 몸과 마음이 지쳤을 때 절 지켜주고 사랑으로 치유해주기도 했다. 정말 좋은 사람이다. 그래서 평생 함께 하고 싶다는 확신도 들었다고 아내를 향한 애정을 뽐냈다.